노화 진행을 늦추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방법. 노화는 우리 모두에게 도래할 불가피한 현상입니다. 하지만 어떤 방식으로 노화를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노화 진행을 늦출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. 일. 건강한 식습관 유지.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노화 진행을 늦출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적절한 양의 식이섬유와 비타민, 미네랄 그리고 단백질 섭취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합니다. 이. 규칙적인 운동. 규칙적인 운동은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노화 진행을 늦출 수 있는 근육 강화, 골밀도 증가와 혈압 조절 효과도 있습니다. 따라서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삼. 충분한 수면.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은 노화 진행을 늦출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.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, 불안, 우울증, 기억력 감퇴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반면 충분한 수면은 신경계, 면역체계 및 대사 활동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사. 스트레스 관리. 스트레스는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스트레스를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우리는 명상, 요가, 태교 등 다양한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노화는 우리 모두에게 도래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지만 위의 방법들을 실천하면 노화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적극적으로 노력하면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